씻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가득한 복으로 임하시기를 기대하시시다. 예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리며 감사하는 메시지를 전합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사망 후 세 번째 날에 부활하셨고 셋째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늘에서 우리를 돌보시며 보좌에 계신 주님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믿는 모든 사람에게 평안을 주시고 모든 애통함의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가득한 복으로 임하시기를 기대하시시다. 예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리며 감사하는 메시지를 전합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사망 후 세 번째 날에 부활하셨고 셋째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늘에서 우리를 돌보시며 보좌에 계신 주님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믿는 모든 사람에게 평안을 주시고 모든 애통함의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가득한 복으로 임하시기를 기대하시시다. 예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리며 감사하는 메시지를 전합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사망 후 세 번째 날에 부활하셨고 셋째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늘에서 우리를 돌보시며 보좌에 계신 주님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믿는 모든 사람에게 평안을 주시고 모든 애통함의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가득한 복으로 임하시기를 기대하시시다. 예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리며 감사하는 메시지를 전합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사망 후 세 번째 날에 부활하셨고 셋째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늘에서 우리를 돌보시며 보좌에 계신 주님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믿는 모든 사람에게 평안을 주시고 모든 애통함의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가득한 복으로 임하시기를 기대하시시다. 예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리며 감사하는 메시지를 전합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사망 후 세 번째 날에 부활하셨고 셋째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늘에서 우리를 돌보시며 보좌에 계신 주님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믿는 모든 사람에게 평안을 주시고 모든 애통함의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가득한 복으로 임하시기를 기대하시시다. 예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리며 감사하는 메시지를 전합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사망 후 세 번째 날에 부활하셨고 셋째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늘에서 우리를 돌보시며 보좌에 계신 주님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믿는 모든 사람에게 평안을 주시고 모든 애통함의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가득한 복으로 임하시기를 기대하시시다. 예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리며 감사하는 메시지를 전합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사망 후 세 번째 날에 부활하셨고 셋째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지금은 하늘에서 우리를 돌보시며 보좌에 계신 주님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예수님을 구원의 주로 믿는 모든 사람에게 평안을 주시고 모든 애통함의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가득한 복으로 임하시기를 기대하시시다. 예수님은 영원토록 살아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리며 감사하는 메시지를 전합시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못